탑 랭커분 계정 탐방과 구랭 세미, 구랭 가부 한번 플레이해보기 결장에서 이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잘 보세요. 일단은 여러분 덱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샬롯 구랭이에요. 전무풀, 그리고 세미 랭크 max 전무풀. 오야, 이거 장비도 한번 보세요. 이야, 이거 초월 뭐야? 겁나 무섭죠? 그 다음에 에리카도 삼중한 풀, 랭크 max, 가브리엘도 max예요. 장비, 가브리엘, 탱, 중갑 투구, 왕가의 갑옷. 이거 치명타 이십 퍼센트. 끝이 아니죠. 엘리시아 사 세, 풀랭, 영명풀. 얘는 아이템 초월이 기본이네요. 얘는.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이분 사비르 풀랭, 암흑탱커, 장비, 유락풀, 그리고 다른 것들은 뭐 육랭, 육랭, 오랭, 사랭, 캐서린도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영웅들 보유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주로 쓰는 것들 위주로 일단은 랭크업이랑 레벨업이랑 전무랑 이런 거 맞춰 놓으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런 거 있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임도 랭커를 찍는 분이에요. 수집형 게임 좀 좋아하시고 저하고도 같은 게임 몇 번 하셨거든요. 그분이 현재 이 덱에서 세미하고 가브리엘 한번 써보지 않겠니? 해가지고 이렇게 계정 탐방 겸 해서 왔습니다. 이분도 주인공 오십삼 렙입니다. 여러분들 주인공 슬슬 얘를 쓰는 게 괜찮을 거예요. 벨레타하고 얘. 본격적으로 세미하고 가브리엘 결장 모습 살펴보기 전에 지금 랭킹 오 등이죠. 간단하게 정리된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구랭 세미 어떤가요? 하시는 분들 있죠? 얘는 구랭 됐을 때 확실히 좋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똑같은 구랭 샬롯 당연히 one kill이 난대요. 물론 샬롯이 불멸의 검혼 이거를 하면 폭직은 한번 버티죠. 근데 그거 버텨봤자 세미를 샬롯이 죽이기는 당연히 힘들죠. 역속이기도 하고 회피가 붙기 때문에. 특히 여기에 늑대룬이라고 얘는 공격을 한 다음에 고정 피해를 주는 룬이거든요. 물리 데미지 한 십오 퍼센트 이 정도일 거예요. 이거를 끼면 육성을 잘했다는 전제하에 세미를 폭직한 다음에 샬롯 피가 다 빠지고 불멸의 검은 발동을 하고 그 다음에 고정 피해로 죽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드래곤, 검투사 이런 걸로 일단은 한방 폭직 하도록 많이들 하고 계시고요. 늑대룬 끼는 경우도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미가 제가 이 영웅 나오고 스킬 세트이나 이런 거 분명히 얘는 안 좋은 편 아니고 쓸만할 거다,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죠. 당연합니다. 스킬 세트이 워낙에 좋아요. 기본 특성도 좋고 환영사살 한번 한 다음에 움직이는 것도 좋고, 특히 지금 반각갑옷 행동 종료 시에 반각시키는 거 그것과 같이 쓰면 환영사살 쓰고 반각하고 그 다음에 스킬 데미지 넣고 이런 것까지 가능하거든요. 그 갑옷이 레인저 종결 갑옷이기는 한데 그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한 마리 죽이면 스킬 초기화 돼가지고 바로 환영사살 이런 거 가능하고, 그리고 전무가 있으면은 적을 죽였을 때 랜덤한 적 네 마리 중에 하나한테 환영사살의 효과 이거 바로 걸어주거든요. 그 걸린 애는 세미한테 데미지를 더 많이 받고 세미를 공격을 하면 세미는 걔한테 피해를 안 입어요. 조금 더 까다롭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도 확실히 좋죠. 공격력이야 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미 겁나 강력하고, 지금 세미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는 이런 거예요. 샬롯이 맨 처음부터 나왔기 때문에 막 오랭, 육랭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세미는 최근에 나왔죠. 삼 랭 이 정도 랭크 차이가 있고 아카데미 육성 차이가 있고 장비 차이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하지 않고 어, 나 세미 썼는데 상대 샬롯이 한 방에 안 죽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거는 조금 애매해지겠죠. 비슷하게 육성을 하면 세미는 샬롯 상대로 확실히 좋다. 샬롯 상대로 좋으면 당연히 다른 캐릭터 상대로도 좋겠죠. 이 부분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직접 쓰신 분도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 다음에 가브리엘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후회하고 계세요. 리차드 픽업 때 얘를 구랭 만들어 놓을걸. 지금 단계에서는 효율 좋은 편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게 가브리엘은 기본적으로 마법방어 관련 탱커입니다. 근데 지금은 샬롯하고 세미하고 이런 애들 날라다니죠. 얘가 뭐 자일하는 것도 있고 디버프 지우는 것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워낙에 물리죽창이 세기 때문에 한 방은 버티는데 피가 너무 많이 깎이고 그냥 스르르륵 죽는다고 합니다. 가브리엘 쓰는 입장에서 리차드 진짜 부럽다, 얘 구랭 만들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확실히 리차드가 낫겠죠. 근데 나중에 밴 픽 이런 게 확실하게 나오고, 이거 밴 같은 경우는 막 여섯 개 이렇게 밴할 수도 있거든요. 그 와중에 리차드가 들어가면 쓸만한 탱커가 있어야겠죠. 지금 상황에서 리차드를 못 쓴다 그러면 대체할 만한 탱커 가브리엘 좋은 선택지죠. 얘는 역상성은 없으니까. 벨렛이라던가 이런 거 쓰기도 좀 애매한 측면도 있잖아요. 아, 물론 그때는 또 밴할 수 있기 때문에 벨렛, 멜리사 이런 거를 써도 되기는 합니다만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쓰임이 다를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지금 탱커 같은 경우도 열다섯 개 들고 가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적어도 한 세 개 정도는 들고 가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원활한 덱 구성이 가능하고 그 중에 하나로 넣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도 같다. 왜냐면 이렇게 한 다음에 상대 센 물리 딜러들 밴시키면 세미하고 샬롯 이런 거 밴시켜 놓고 구랭 가브리엘 쓰면은 물리 죽창한테는 가브리엘이 약하지만 마법한테는 강하니까 활용도가 나올 수도 있겠죠. 또는 뭐 상대 디버프라던가 이런 거에서도 확실한 거는 얘는 지금 상황에서는 효율이 좋지 않다. 이거는 맞는데 메타든 밴 픽 이런 거에 따라서 쓰임새가 다를 수 있다. 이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샬롯하고 세미를 쓰고 계십니다. 극으로 가면은 결국은 역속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속성간 먹고 먹히는 카운터 관계, 그리고 열다섯 마리 들고 가는 결장 시점이 됐을 때 상대의 캐릭터들 밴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 내 캐릭터가 밴이 당했는데 리더 버프 포함해가지고 덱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가 확실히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냥 샬롯 하나 킹왕짱 튀어나봤자 리차드 못 죽이면 솔직히 쓸모가 없죠. 샬롯 같은 경우는 나중에는 실시간 매치이기 때문에 뭐 자동에서 리차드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뒤에 힐러들 놀고 있고 그거 샬롯으로 컷하고 이런 모습이 안 나올 거예요. 상대가 바보가 아니니까 서로 컨트롤을 하는 거잖아요. 리차드를 쓴다면 최대한 리차드 주변에 묶어 놓을 거기 때문에 리차드가 이동력 감소라던가 이런 거에 면역이 되는 반지가 없다면 모를까, 그게 있다면 일단은 리차드 상대 탱커 이거 조지는 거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확실히 머리 쓰는 맛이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이 랭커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근데 여기에서 이런 생각이 하나 또 떠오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클라리스, 호이무시, 한 명 푹지 이런 것도 있고 나중에 아툼이랑 지크하트랑 잘 키워놓고 하면은 리차드 조지는 데는 그것들 쓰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다양한 전략이라던가 이런 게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봤던 카비르 풀초, 이분 그냥 카비르 풀초 하셨다가 네, 에리카 죽창 한 방이에요. 얘는 하필이면 에리카가 샬롯과 같이 픽업 쭉 돼가지고 겁나 세죠. 에리카 나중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암속성 탱커, 탱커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피콕, 전무풀, 육랭 이런 거 있는데 걔 못 씁니다. 속성감 먹고 먹히는 관계. 에리카는 웬만한 분들 다 하나씩 있으니까 이거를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긴장되는 순간이기는 합니다만 이거 매칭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강적하면은 상위권 일 등부터 십 등 안쪽 그분들이랑 상대하는 거 아니냐? 다행히 실시간 전투가 아니기는 한데 어떤 식으로 되는가? 하이 랭커끼리의 대전 모습 봅시다. 상대 팀 렙이 오십삼 렙이에요. 와, 뭐야, 이분도 거의 풀로 했을 건데 오십삼 렙 뭔데? 여러분 지금 가브리엘 리더 버프 힐러가 딱히 없습니다. 여기에서 아톰으로 상대 리차드 이런 거 끔살을 해보겠다, 템이 들어오고 이러는 거 어떻게든 해보겠다, 이런 심산이신 것 같죠. 일단 한번 봅시다. 이분 빵용인이에요? 확실해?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 칠백 개 있던 분이라고? 이럴 때 조금 현타가 올 것도 같아요. 지금 이분도 게임 겁나 열심히 하신 분이거든. 팀렙 오십이. 자, 시작. 근데 지금 상대도 힐러를 안 쓰는 거 보면 확실하게 세미 메타에서는 힐러의 자리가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일단은 아톰으로 고향 버프를 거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서 그래도 한방 폭직 이런 거를 노려보려면 세미한테 세미 구랭 한번 써보자. 상대분 오, 샬롯이 튀어나오죠.
승리는 당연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세미로 얘를 환영사살 걸고 옆으로 온 다음에 한번 폭직을 하면 바로 죽죠.
손에 검이 없다면 마음속에 검이 그렇게 하면 마음속의 악마와 맞서라!
상대 물공도 한번 보세요. 요렇게 이 다음에 딱히 없으면 얘를 죽일 수가 있는데 이거를 무턱대고 딱 나가면 얘 반각 해가지고 얘 바로 죽나?
내가 길을 내겠다.
오, 회피. 회피 개꿀. 근데 지금은 샬롯이 이거 맞고 바로 죽겠죠?
엑스칼리버.
나에게 힘을.
오케이. 여기에서 세미가 오!
빈산에 이렇게 하면 맞을 리가?
뭐야 이거 반격으로 그냥 죽였는데? 맞고 안 죽었을 때 얘가 오십 퍼센트 이하 되면은 회피하는 패시브가 있어요. 이것도 쓸만하죠. 한 방에 안 죽으니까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거 달려나가면서 상대 에리카를 한번 노려봐도 되겠죠.
활 시위는 당겨졌다. 고작 이 정도로.
여기에서 이거 툭.
삼중함. 최대 힘으로 쏜다.
오! 요렇게 된다는 거. 어, 사자의 맹격으로 세미 다이. 근데 세미가 공격을 세 번 맞았어요.
내가 있는 곳이 바로 요새다.
자기 할 도리는 다 했다는 거죠.
언제라도 준비되어 있다.
요렇게 되는 거네요.
여기까지다.
그 다음에 아툼 딜을 넣는데 응 그런 거 없죠. 그냥 톡찍하면은, 근데 아툼도 마법 공격력, 물리방어력 이런 거 보세요. 얘 이거 만약에 못 죽였으면은 아툼 바로 풀피입니다. 상대 리차드 하나 남았습니다. 세미가 지금은 제가 막한 그런 좀 경향이 있는데 이거 나중에 상대방하고 실시간으로 게임을 하게 되면 그때는 정말 머리 쓰는 맛 있을 것 같거든요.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맞는
확실히 이게 실시간 결장 이런 게 대중화가 되고 그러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가브리엘로 한번 몸빵을 해볼까요? 오, 여기에서 엘리시아. 여러분 피브이피에서는 엘리시아가 확실히 쓸만합니다. 디버프 세 개까지 제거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상대 디버프가 막 많다. 얘 이거 한 방. 그리고 얘 기본 특성, 환상몽 이런 것까지 주기 때문에 랭커분들이 엘리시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한번 보죠. 지금 엘리시아가 있으니까 함부로 나갈 수는 없겠네요. 얘 갑옷 파쇄 이것도 있고 좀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여기서 레이드부터 눌러볼게요. 제자리에서 어차피 상대가 튀어나올 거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약간 수동적으로 게임을 한번 해보죠. 세미한테 일단 걸어 놓겠습니다. 그래도 세미 구랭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도 목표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나왔다면 일단은 에리카 잠깐 한번 나와보고요. 여기에서 톡 한방.
내가 길을 내겠다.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냥 에리카한테 줄 걸 그랬나?
뿌리는 쓸어버린다.
오, 한 방에 안 죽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얘를 리차드 하면 여기에서 한 방?
모든 것은 의지? 매 빈산의 매미 소리가 울리는구나.
오, 죽였죠? 숨은 달과 번개.
고작 이 정도라고?
올, 야, 상대 죽이고 회피.
최대 힘으로 쏜다.
와, 뭐야 이거.
두렵.
그 다음에 샬롯도 나가 넣어볼까요? 아, 이거 가브리엘 방어 보여드려야 되는데, 허허.
나게 한방하자고.
여기에서 이제 샬롯. 근데 한 방을 노려도 되기는 되는데 지금 회피 이게 있단 말이에요. 어차피 얘는 이거 그냥 요렇게 가면 저거 샬롯 말고 뒤에서 그냥 이거 죽이면
손에 검이 없다. 매미의 소리가 마음속의 악마에 맞서라.
또 회피. 그냥 끝.
두려.
그냥 한 방 컷. 허허. 한 번 더. 이번엔 가브리엘 한번 보겠습니다. 몸빵 좀 한번 해보자. 가브리엘도 여기 나와가지고 역시 세미한테 일단은 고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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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브리엘 한번 나가보죠.
침략자여.
상대 세미 안 나오니?
등대에 인도.
얌마 세미 안 나오니? 여기로 한번 나가 있어볼까? 상대 리차드 회피.
야, 잠깐만. 이거 대지화염 실화냐? 아, 이거 가브리엘 방어 능력을 봐야 되는데 얘가 마땅치 않은데요? 여기서 그냥 얘 폭직하면은 저거 샬롯 나오겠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잠깐 대기.
사자의 영광이여.
오케이, 여기서 샬롯. 아니, 샬롯부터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일단 샬롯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거 자동이라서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얘 함부로 나가면 여기 에리카한테 폭직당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저것만 걸어놓고 여기서 대기. 어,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오네? 올. 자, 버틸 수 있니?
승리는 당신의 것이다.
다일, 만피요.
는
만피 상황에서 한 방 버팁니다. 여러분, 한 방은 버틴다.
내가 길을
피가 달아도 회복이 되기 때문에 뭐 한 방 버텼으면은 뭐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약간 환영사살 걸어놓은 거 없어졌네. 잠깐만. 그러면 얘도 여기에서 이렇게 이거 한번 해보고 여기에서 이걸로 푹.
엑스칼리버.
자, 얘는 어차피 이제 죽을 거예요. 먼저 선제의 공격 역시 당하는구나.
검이 향하는 바.
이거 혹시 당할까 했는데 역시 당하네. 여기에서 이렇게 멀리서 불멸의 검은 지금부터 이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성중함 최대 힘.
위에서 얘 킬.
빈산의 매미 소리가 울리는구나.
샷. 죽었죠? 오케이. 스킬 초기화. 회피. 야, 한 마리 죽이고 났을 때의 세미 모습.
쏠 준비가 되었다.
지금 리차드가 여기 있으니까 얘는 한 이쯤에서 리차드 피만 깎아 놔볼게요.
쏠 준비가 되었다.
오케이.
그렇게 하면 맞을
회피. 그 다음에 얘 환영사살 타임이거든요. 여기에서 환영사살 얘한테 걸고 역속이에요, 지금 아툼.
모든 것을 뒤집 시원하게 한판 하자고.
근데 아툼이 레벨이나 이런 게 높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얘 킬.
마음속의 악마에 맞서라.
얘 전무 효과 발동됐습니다.
용의 회피.
이렇게 했을 때의 모습. 지금 회피 상태, 여러분 세미.
그렇게
얘가 한 마리만 딱 킬할 수 있으면은 진짜 무섭죠? 지금 딱 봐도. 여기에서 이제 얘 이거 킬. 그냥 얘 혼자 알아서 처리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멀리서 이거 툭 치면 리차드.
쏠 준비가 되었다.
그 다음에 쌤이 넘어와가지고 잡으면 되겠죠? 지금 여기가 극상위권이란 말이에요. 아까 랭킹 오 등이었잖아. 강적이야. 자, 여러분 이렇게 세미하고 가브리엘 한번 봤습니다. 가브리엘 피다는 거 보셨죠? 샬롯한테. 지금 샬롯, 세미 이런 게 메타인데 걔네들한테 한 방은 버틸 수가 있기는 한데 피가 겁나 많이 답니다. 진짜로. 특히 가브리엘 전투 전에 피 회복했어요. 만피예요. 근데 샬롯한테 푹찍 당하니까 피 요만큼 남죠. 가브리엘이 rank up도 풀이고 전무도 풀이에요. 전무를 보면은 피해 면역 이런 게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창 딜러한테는 역시 버티지를 못한다. 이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미는 그냥 한 마리 죽이고 하니까 못 말리죠. 특히 결정에서는 턴마다 나 한 번, 상대 한 번 이런 식으로 공격이 되기 때문에 세미가 맨 처음에 죽이고 회피를 얻고 그 상황에서 상대가 회피를 지우지 못한다면 그러면 상대가 세미를 쳐봤자 세미는 응 회피 이런 다음에 쿨 타임 초기화된 환영사살과 공격 스킬 그게 아직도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걸로 추가 행동을 한번 해볼 수도 있고 상대를 죽일 수도 있고 미쳐 날뛰죠. 그리고 만약에 세미가 못 죽인다고 쳐도 상대가 세미를 한 턴에 바로 못 죽이면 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회피가 또 생겨. 그거는 패시브 스킬로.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거 회피를 딱 누르잖아요. 전투 중 일 회 공격 회피, 제거 불가. 불속성으로 두 번 쳐야 되죠. 한 번에 죽이려면 발동 후 소멸. 가장 좋은 거는 샬롯이 누구 한 마리를 확실하게 처리하기 전에 먼저 회피를 키게 만들고 한번 공격 낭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죽여야 되는데 말만 들어도 복잡하죠. 스킬 세트 자체가 개셉니다. 얘를 잡으려면 두 번 이상 공격을 하고 또는 공격하기 전에 간단하게 피해를 주고 제대로 된 공격 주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특성 다 찍어놓고 rank up 잘 해놓고 하면은 불속성으로 하지 않는 이상 되게 애매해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세미 확실히 좋다.
꺼내게 되면 병원 갈 돈.
죽이려면은 원빵을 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 탑랭커의 계정과 세미 가브리엘 구랭 현황 살펴봤습니다.
이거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육성에 놓으면 충분히 활약을 한다.
를 하고 싶다고? 아마 오늘도 못 넘.
밴픽이나 이럴 때 딜러 자리 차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전설의 초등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